그 다음에 68페이지 모닥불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닥불은 4분의 3박자죠. 이게 옛날에 배웠던 것으로 하면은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하셔도 되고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하셔도 되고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자, 아무거나 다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 편하신 연주를 하시면 되고, 저는 막 섞어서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닥불 피워놓고 마주 앉아서 우리들의 이야기는 끝이 없어라. 인생은 연기 속에 재를 남기고 말없이 사라지는 그 모닥불 같은 것 타다가 꺼지는 그 순간까지 우리들의 이야기는 끝이 없어라. 예, 68페이지 모닥불이었습니다.